재명이는 틀리더라고요. 한국에 오자마자 보니까 아주 백녀 중에 상백녀. 딱 나와서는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지금 계엄이라는 것 때문에, 윤석열 때문에 나라가 피벌이 상접해졌다. 피벌이 상접해준 이유는 윤석열 계엄이라는 것 때문에 나라 꼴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재명이는 말하자면 안보의 반공 같은 우리나라의 분단이 갈려져 있지 않습니까? 북한에다 돈을 갖다 주고, 그리고 밑에 놈들한테 부동산 저거 해가지고 뒷구멍으로 돈하고는 아니다. 계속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도를 지나친 생각이 없는, 정도가 없는, 와이프도 똑같고 애 다 똑같겠죠. 국민의 세금으로 써야 되는 카드, 법카 같은 거 막 사 처먹고 에르메스 샴푸 쓰고, 안 그래요? 그 지 돈으로 쓰면 되는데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놈이 대통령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 꼴이 뻔할 뻔짜죠. 먼저는 여러분 잘 아신 전 국회의원이었던 윤희숙 씨입니다. 아, 이재명이가 이제 공개적으로 SNS 페이스북에 넣었는데요. 뭐 이렇게 자기 페이스북에 제대로 된 말을 쓰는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그게 바로 국회의원, 국힘들입니다. 의리라고는 개 땡도 없는 것들이 주 국회의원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대로 SNS를 썼는데요. 물 만난 듯 대통령 놀이를 시작한 이재명. 재명이는 계엄보다 더한 짓도 할 인물이다. 맞죠? 지금까지 버티고 견디고 지랄하면서 인상을 썼다. 자기 무슨 형하고 형수한테 인연 전연 쌍년 쌍놈 뭐 별 얘기를 다 했죠. 그랬던 인간이 또 오픈이 되니까 그런 것도 창피한지도 모르면서 떠들어대고 흉 하고 다니고 쉐쉐 거리고 다니고, 뭐 중국에다가 쉐쉐 하면 되는 거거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런 인간. 네. 욕은 뭐 보통이고요. 거짓말은 그냥 원래 거짓말쟁이고, 이런 인간을 지금까지 우리가 별로 그렇게 MBC를 비롯해 검찰도 그렇고요. 이렇게까지 계엄 때문에 윤석열을 죽이려고 하는 것만큼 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보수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명이는 계엄보다도 더한 짓을 할 인물이다. 벌써 우리가 봐도 지 멋대로 모든 걸 다 장악을 해서 지금 대통령이 돼 있는 상태죠. 제가 봤을 땐 대통령입니다. 지 멋대로 아주 그냥 편안하게 두 발 뻗고 자요. 재판이 아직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았는데도 이제는 뭐 저리 치워. 거길 왜 가? 새끼들 전부 아버지 탄강으로 다 셀에 집어 넣으라고. 어디다 대고 여기서 다음 대통령이 난데 이 건방진 자식들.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 딱 전체주의, 파시즘에 대표되는 히틀러 같은 놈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딱 봐도 그 밑에 있는 새끼들, 간도 또 마찬가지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국민들이 정말 어떤 생각을 갖고 앞으로 처신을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반반으로 쳤을 때 저 지금 개딸을 비롯한, 뭐 개딸이라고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 외의 사람들이 되게 중요한 거지. 예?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좋아하는 사람도 상당히, 예? 있다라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은 꼭 명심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정치권은 지금 가장 중요한 점을 망각하고 있다. 계엄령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계엄령이라고 발표하기 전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국정의 정상화가 있었겠느냐, 이 의문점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면 그렇지 않다. 국가의 큰 기둥 입법부는 이미 파괴가 됐죠. 그래서 파괴가 됐죠. 그리고 그 불은 예산 심의를 거쳐 요랬다 조랬다 약 올리면서 어디 돈 주고 어려운 사람도 돈을 주고 또 뭐 국가에 필요한 것도 돈을 줘야 되고 쓸 돈이 지금 어마어마한데 돈을 계속 삭감하면서 옆으로는 <laughs> 아우 고소해라. 저 새끼 한번 당해봐라. 보수 니들 한번 당해봐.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약 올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이 아우디 탄광으로 갈 놈은 바로 이놈 아닙니까? 재명이. 어? 그러면서 우리를 약을 올리면서 니네들 이제 다 끝났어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거 좀 참아야 됩니까 지금? 응? 예산 심의를 거쳐 국가 전체로 옮겨 붙으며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또 옮겨놨죠. 그 비용이 녹아있는 경찰 특활비는 제로로 삭감해버리고 거대 야당을 가지고 요랬다 조랬다 하면서 약 올리면서 지네 멋대로 파시즘 노릇을 하고 있는 이재명의 당, 민주당과 함께 그 어쩌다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까? 어떤 저런 인간이. 그만하죠. 그만해. 자, 그래서 국회가 지금의 안보 공백을 더 흔들어 놓고 떠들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재명이 하는 꼴이 지금 더 안보를 공백을 흔들며 떠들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재명이, 바로 너야. 누가 누구한테 지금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는 자기 사건을 맡았던 변호사들에게 대거 금배지를 달아준 후 국회를 자신의 방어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공천 하나씩 쭉 주고, 한 40명 줘, 그래, 주고 말이야. 그리고 계속해서 나 그 재판하는 거 있지, 프리, 돈 받지 말고. 그 다음 공천도 내가 맡아서 다음이 내가 대통령이니까. 지 말대로 된 겁니다. 지 말대로 된 거예요, 지금. 응? 이런 상황을 봤을 적에는.
그래서 금배지를 다 달아준 후에 국회를 자신의 방어를 위한 도구로 사용해왔고, 대표의 1심 이재명이죠. 유죄 판결이 나자마자 그 변호사들은 허위사실 공표죄를 아예 없애버리고 이재명, 재명이의 면소 판결을 끌어내겠다고 덤벼들다. 국회의원 배지갑이면 국회는 이미 철저히 이미 사유화가 된, 이재명이로 사유화가 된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자기 변호사 노릇을 했던 년놈들을 전부 배지를 주고, 대한민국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최고의 핫바리 중에 핫바리, 제3류, 4류, 5류 이런 애들 쭉 문재인 때랑 똑같죠. 자기보다 낮은 애들, 예? 그래야 말 잘 들으니까. 그런 애들 쭉 갖다가 자기 바운드 안에 놓으니 이게 <laughs> 대가리들이 다 돌인데, 물론 국힘보다는 이재명이가 한 수는 위더군요. 이번에 보니까. 그런 작자의 말을 믿고 지금 또 어슬렁어슬렁 대면서 왔다 갔다 하는 우리 한동훈, 정신 차리세요. 당신도 정신 차려요. 내가 볼 때는 끝났어요. 당신도. 재명이가 수사나 민주당 조사와 관련한 보복성 탄핵이 정부 들어서 24번이었습니다. 이거는 뭡니까? 응? 지가 24번을 보복성 탄핵, 수사나 민주당 조사 이런 거에 대해서 보복성 탄핵 24번. 이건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의도는 이미 조폭 정치, 우리가 딱 봐도 조폭 정치, 얘네들 자체가 다 조폭, 깡패 이런 애들하고 친한 애들 아닙니까? 예? 재명이가 전부 어이 너희 말이야, 재명이야 좋네, 성남시장까지 되고 하하하하 그러면서 재명이 자리에 들어앉아서 사진 찍고 다리 올리고, 이게 이재명의 본색인데 이런 작자 좋다고 박수치고 꼴까닥하는 인간들이 대한민국에 이렇게 많다는 거죠. 계엄 발표한 윤석열은 때려 죽이려고 조선일보, 조선 TV까지 난리를 치는 지금 형국이 왔는데 뭐가 잘 되겠습니까? 이미 끝났어요. 제가 볼 때는. 대통령 직무정지 시 권한대행을 맡아야 할 총리를 비롯해 국무위원 등 줄줄이 탄핵해버리겠다. 협박, 공갈. 그렇죠? 공갈, 공갈, 협박. 협박, 협박, 공갈, 공갈. 이런 일을 지금 자행을 하고 있는 게 재명입니다. 왜? 지가 대통령도 대통령이지만 조사받아야 할, 혹시라도 잘못되면은 끝장나는 그거를 없애기 위한 순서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안정은커녕 국가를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게 유리하다라는 심보. 편안하게 가기보다는 나라 전체가 주식이 대폭락을 하고 환율이 대폭등을 하고 채권이 엉망진창이 되고 해외 자산 외국인들이 다 빠져나가고 기업도 꿍꿍이가 있어요. 제가 미국에서 들어보니까 삼성이고 현대고 우리나라에서 완전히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 없애기 전에 지들이 나가겠죠. 재명이의 생각입니다. 왜? 공산화를 만들어야 5년만 하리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재명이가 되면은 법을 다 바꿔가지고 10년, 15년, 20년, 30년, 40년? 그때는 저는 이 세상에 없겠죠. 그런 지금 현실에 다가와 있는데도 내놓으라 하고 좋다고 개딸들이 떠들어대고 그 이재명이 범법자, 범죄자를 추옹하는 일은 지금 세상에 대한민국을 막고 개 망신을 당하고 해외에 가면 창피해 죽겠다라는 생각을, 그 대통령 되려고 그러는 사람이 범법자 아닙니까? 죄짓고 대장동인이 북한에다가 돈 갖다 주고, 아니 말이 됩니까? 북한에다가 돈을 주는 게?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이런 지금 현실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한 마음으로 나라 걱정을 하는 이 와중에도 재명이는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laughs> 내가 바로 한국의 트럼프거든. <laughs> 내가 그렇게 범법자고 죄가 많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에 걸쳐서 트럼프에 대한 신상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대통령이 됐다. 재명이하고는 질적으로 틀린 범법자예요. 지가 어떻게 트럼프의 사적인 거랑 북한에 돈 갖다 주고 대장동 백현동에 돈 사바사바 세쳐먹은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이게 말이 돼? 그러면서 자기는 한국의 트럼프다. 오히려 신나게 과시를 하면서 자랑을 하는 재명이. 자, 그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는 국한 한대 거꾸로 얘기를 해야 되는, 어디 가서 창피해서 앞으로 당분간 몇 년을 이야기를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태로 가면은 재명이는 대통령이 됩니다. 대통령보다는 우두머리가 되겠죠. 조폭 깡패의 우두머리, 대한민국 깡패로 조폭으로 날아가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지 멋대로 돈 다 갖다가 어디 불편하다 돈 갖다 줘. 그냥 국민들 한 50만 원하고 100만 원씩 줘. 이렇게 되면 나라고 뭐고 그냥 우리 쪽에 다다가 넘기면 돼. 중국에 쉐쉐하고 우리 저 한국 있죠? 쉐쉐 중국으로 좀 갑시다. 붙여서 그러면 우리 넘겨버려 그냥. 발이 또 갑자기 올라가네. 넘겨버리고 싫다 그러면 북한에 넘겨. 러시아하고 다 합쳐서 함께 살자고. 어디. 그리고 이미 부자들은 다 빠져나가겠죠. 삼성, 현대 준비가 다 끝났어요.
무슨 일이 딱 있으면 여차하면은 일자리고 뭐고 나발통이고 100만의 일자리고 나발이고 다 치워버리고 미국으로 다 날아가는 그런 준비 스탠바이가 다 돼 있어요. 재명이는 계엄보다는 더한 짓도 할 사람이며 불안해하는 국민들이 더 많은데도 국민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쌍놈아니 치워버리라오. 나는 오직 시진핑. <laughs> 쉐쉐 쉐쉐 우리 다 돈 내가 다 주고 다 놀아줄 거야. 그 다음에 쉐쉐 중국으로 넘깁시다. 중국으로 넘겨야 돼 이것들아. 너희들은 내 발가락에 떼들이잖아. 내가 너희들 공천 주고 저기 안 했으면 니들이 할 게 뭐가 있어? 사람들한테 200, 300 계약금 받아가지고 변호사밖에 더해. 어디서 이 자식들이 무릎 꿇으면 오케이 쉐쉐 좋아 말 잘 듣고, 그리고 그 앞에는 쉐 쉐쉐 관세이 관세이 꽝관세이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는 그런 나라로. 예, 중국에 넘기는 거밖에 더 있습니까? 누가 도와주겠어요? 빨갱이 쪽이 되면은 파시즘에서 넘어가면 그 다음에 빨갱이 뭐 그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가 지금 앞으로 될 것 같고요. 생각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재명이는 옆으로 삐죽삐죽 치고 윤석열보다 한동훈보다 대가리는 좋습니다. 그 대가리를 어디로 굴리냐면 나쁜 쪽으로 굴리기 때문에 그 대가리 빠져나가는 건 좋지만 경제라든가 안보라든가 이런 대가리는 하나도 없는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는 건 뻔할 뻔짜. 안 봐도 훤해.